테무친을 남겨둔 예수게이가 몽골 부락으로 돌아가는 길은 꽤 멀었다. 가는 도중에 노래하고 춤추는 술자리를 보았다. 누군가 예수게이를 향해 소리쳤다. 말에서 내려 술과 고기를 드시고 가시게. 무리는 몽골 부락의 원수 타타르족이었다. 그들은 예수게이를 바로 알아보았다. 술에 서서히 퍼지는 독약을 타서 예수게이에게 권했다. 3일 후 독약이 효과를 냈다. 예수게이는 스스로를 탓했다. 나는 용맹할 뿐 지혜가 없었구나. 예수게이는 하인 목릭을 불러 말했다. 내가 죽으면 어린 내 아들들이 고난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꼭 돕기를 바란다. 옹기라트에 가서 테무친을 데려오거라. 내가 당부할 것이 있다. 목릭은 말을 몰아 장인데이세첸 부락에 도착했다. 목릭은 이렇게 말했다. 저희 어르신께서 아들이 보고 싶어 병이 나셨습니다. 며칠 지내게 한 후 다시 도련님을 모시고 오겠습니다. 몽골 부락으로 향해 가면서 목릭은 말했다. 아버님께서 타타르족의 관계에 빠져 위독하십니다. 마지막 가시는 길을 지켜드리십시오. 테무친이 도착했을 때 예수게이는 이미 숨을 거두었다. 목릭의 아버지 차라카 노인이 테무친을 위로하며 말했다. 부락 사람들이 흩어지지 않도록 안정시키고 부족을 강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어머니 호엘룬과 함께 아버지의 장례를 치렀다. 예수게이가 죽자 호엘룬과 테무친은 부족 제사에도 참여할 수 없게 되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엘룬은 당당하고 위엄 있었다. 쿠툴라와 예수게이에게 분한 감정이 있었던 타이치우트 귀족들이 예수게이 부락 사람들까지 꾀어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다. 호엘룬 가족들만 남게 되었다.